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어, 오늘은 노트북의 노트북 점검 영상이에요. 어, 이것도 제가 수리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는 확실하지 않은 상태인데, 그래도 조금의 가능성이 보여서 제가 지금 점검을 해보고 있는 건데요. 일단 증상은 화면이 안 뜹니다. 한번 켜볼게요. 예, 지금은 전원 잘 들어가고 부팅까지 시도하고 있죠. 저렇게 하드디스크 시그널 엘이디가 깜빡깜빡 하면서 이제 부팅을 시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충전 표시등하고, 어, 전원이 들어왔다는 엘이디 표시등도 정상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의 빨간색 엘이디 등도 정상적으로 표시가 돼요. 그리고 지금은 노트북이 분명히 부팅을 시도하는 중입니다. 계속 하드디스크 시그널 램프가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런데 다만 화면이 안 뜨고 있는 겁니다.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이 안 뜨면 대부분 메인보드 고장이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런 업체에서는 수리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화면 안 뜨는 원인이 메인보드 고장은 아닌 거예요. 이런 상태를 표시해주는 엘이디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걸 보면 확실히 메인보드 고장은 아닐 겁니다. 메인보드 고장 때문에 화면이 안 뜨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메인보드 고장이 아닌데 왜 화면이 안 뜨느냐? 이럴 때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패널에 백라이트가 고장 났을 때 이렇게 화면이 안 뜨거든요. 어, 실제로는 화면이 떠 있는데 백라이트에서 빛을 비춰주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화면이 떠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화면이 안 떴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러면 정말로 이 노트북에 백라이트가 나갔는지 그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보는 방법은 이 액정에다가 라이트를 비춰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에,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만약에 백라이트만 나갔고 화면이 떠 있다면 이 라이트를 가까이 비추면 그게 희미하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전혀 보이지 않는 걸 보면 백라이트가 나가서 또 화면이 안 뜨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추측할 수 있는 게 노트북의 패널 고장입니다. 패널 자체가 고장이 나서 이제 화면을 못 띄우는, 어, 그런 경우를 예상할 수 있는데, 어, 패널 고장인지 아닌지 그것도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죠. 그 방법은 바로 외부 모니터를 연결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노트북 측면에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어, 출력 단자예요. 그래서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면 모니터의 화면을 이제 외부 모니터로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단자거든요. 그래서 이 노트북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외부 모니터를 연결해 보면 이 노트북의 패널이 고장인지 아닌지도 어느 정도, 어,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외부 모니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아, 외부 모니터를 연결했는데 외부 모니터에도 지금 전혀 반응이 없죠. 만약에 이 노트북에 화면이 안 뜨는 원인이 이 패널이었다면 이 외부 모니터에라도 화면이 떠야 됩니다. 그런데 외부 모니터도 화면이 안 뜨는 걸 보면 패널 이상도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화면이 안 뜰까요? 사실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기 직전까지만 해도 이 패널 불량일 거고, 그리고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면 외부 모니터에는 화면이 뜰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외부 모니터에도 화면이 뜨지 않고 노트북의 패널 불량도 아닐 가능성이 지금 커지네요. 그러면 지금 메인보드 이상도 아니고요. 그리고 백라이트 이상도 아니고 패널 불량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접촉 불량에 대한 가능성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러면 분해를 해서, 어, 내부 먼지 청소 좀 하고요. 그리고 메모리나 에스에스디, 그리고 패널 케이블 이런 것들 한번 분해 조립 좀 다시 해보면서, 어, 컴퓨터가 다시 살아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하기 위해서 제가 컴퓨터 전원을 끄긴 껐는데 외부 모니터를 부팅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결했기 때문에 화면이 안 떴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서 노트북이 꺼진 상태에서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고 이 노트북의 전원을 넣으면 또 외부 모니터가 뜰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분해 조립하기 전에, 어, 이 테스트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도 안 되면 이제 분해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외부 모니터를 잘 연결했고요. 네, 역시 전원 잘 들어가고 전원 표시등, 충전 표시등, 그리고 저장장치 표시등 다 정상적으로. 어? 화면 떴네요. 외부 모니터에만 화면이 떴습니다. 지금 노트북 패널에는 화면이 뜨질 않고 어, 연결한 외부 모니터에 지금 화면이 뜬 거죠. 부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부팅은 시도하는데 거기까지만 뜨고 또 화면이 죽었어요. 예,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로딩을 시도하는 듯 하다가 화면이 죽은 상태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거든요. 그리고 노트북의 패널에도 전혀 반응이 없고, 패널의 백라이트가 고장났든 아니면 패널 자체가 고장났든지라면 외부 모니터에는 화면이 떠야 되잖아요. 외부 모니터에라도 화면은 떠야 됩니다. 그런데 외부 모니터도 지금 화면이 잠깐 떴다가 사라진 걸로 봐서는 예, 백패널이나 패널 고장이 아니라는 그런 한 가지 더 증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면 하기로 했던 분해와 청소 그리고 조립 이런 과정을 한번 거쳐보고 그 다음에 한번 다시 전원을 넣어서 부팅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배터리까지 분리했는데요. 그래도 내부의 먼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깨끗한 편이긴 한데 한번 먼지 청소 싹 하고 그 다음에 다른 부품들도 어, 분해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메인보드에 연결되어 있는 것 중에 뺄 수 있는 거는 다 뺐습니다. 배터리 분리했고요. 에스에스디, 그리고 메모리, 그리고 무선 랜카드, 그리고 패널과 메인보드를 연결해주는 케이블까지 지금 모두 뺐어요. 엘브이디에스 케이블이라고 하죠. 모두 다 뺐는데, 아, 이 상태에서 다시 조립해보고요. 그래도 화면이 안 뜬다면 그러면 그때는 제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때는 에이에스 센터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지금 잘 되기만을 바라면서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을 띄우는데 필수적인 부품만 연결해 봤어요. 어, 엘브이디에스 케이블하고 그리고 메모리만 연결했고요. 에스에스디와 무선 랜카드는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화면이 뜨는지 안 뜨는지 이 상태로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상태로 화면이 떠주면 좋겠는데 글쎄 확률은 뭐 아주 힘들다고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전원 한번 넣어볼게요. 네, 전원은 여전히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태 표시 엘이디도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그런데, 네, 그런데 화면은 뜨지 않네요. 혹시나 뭐 에스에스디나 메모리 이런 데 접촉 부위에서 쇼트가 나서 그런가 싶어서 어, 지금 다 분리를 한 상태에서 꼭 필요한 메모리하고 패널 케이블만 연결한 상태인데도 화면이 뜨질 않네요. 그러면 껐다가 외부 모니터로 한번 띄워볼까요? 외부 모니터는 아까는 잠깐이라도 떴었잖아요. 자, 다시 외부 모니터 연결했고요. 전원 넣었습니다. 어, 떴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여러 번 이렇게 껐다 켰다 하는 와중에서 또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아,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넣으면 특이한 효과음이 나면서 이제 화면이 뜨거든요. 그 칼 휘두르는 소리 같은 소리가 휘잉휘잉 나고 나면서 이제 화면이 뜨는데, 외부 모니터를 연결한 상태에서는 그 효과음이 납니다. 나면서 이렇게 화면이 떠요. 지금은 이제 에스에스디를 연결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스로 뜬 거겠죠. 그런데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지 않으면 그 효과음이 전혀 나질 않아요. 그걸 한번 확인시켜 드려 볼게요. 예, 지금 났죠? 휘잉 소리 났죠? 그러면서 이렇게 화면이 떴죠? 그러면 이번에는 외부 모니터를 뽑은 상태에서 전원을 넣어볼게요. 외부 모니터를 뽑은 상태에서 전원을 넣습니다. 예, 지금 아무 효과음도 나지 않고 있죠. 화면은 안 뜨더라도 그 효과음은 나야 되거든요. 근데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지 않으면 효과음조차도 안 나요. 정말 이상하죠? 이거 뭐 바이오스에서 이렇게 설정하는 게 있나요? 그럼 외부 모니터를 연결해서 바이오스를 띄운 상태에서 바이오스를 한번 초기화 시켜 볼게요. 바이오스 상에서 외부 모니터를 연결했을 때만 이렇게 뭐 정상 작동을 하는 이런 메뉴가 글쎄 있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예, 그래도 한번 바이오스를 한번 초기화 시켜 볼게요. 예, 여기 보시면 restore default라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공장 초기화 시킨 건데, 예, 바이오스 공장 초기화 시켰고요. 예, 아까 마찬가지로 외부 모니터는 화면이 뜨는데, 예, 노트북에는 화면이 안 뜨네요. 지금 이 모니터에다가 다른 패널을 제가 연결해 볼 만한 그런 패널은 없고요. 모니터 연결 케이블에서 뭔 연결이 잘못되어 있었으면 제가 아까 한번 뺐다 끼면서 해결이 됐을 텐데, 뺐다 껴도 마찬가지였단 말이죠. 다시 한번 뺐다 껴보겠습니다. 네, 케이블은 확실히 잘 꽂아졌어요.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외부 모니터를 연결했을 때만이라도 부팅이 돼야 되는데, 바이오스 들어가는 것까지는 다 정상적으로 되는데 부팅이 안 된단 말이죠. 다시 한번 에스에스디 연결해서 부팅 한번 시도해 볼게요. 네, 지금 효과음 났고, 네, 부팅은 저렇게 시도한단 말이죠. 부팅 시도하다가 근데 화면이 나가요. 네, 안 들어오죠. 이 노트북에서 화면을 띄우는 기능에만 이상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러면 외부 모니터로만이라도, 어, 부팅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부팅이 될 듯 하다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노트북에 어, 패널 케이블을 아예 분리한 상태에서 해볼까요? 노트북의 패널을 아예 분리한 상태에서 외부 모니터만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떴다. 자, 여기서 어떻게 될지. 여기서도 똑같이 부팅이 되는 듯 하다가 화면이 안 뜬다면 글쎄, 어, 떴네요. 떴습니다. <laughs> 아, 이런 경우도 다 있네요. 노트북 패널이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있는 패널을 연결을 하면 외부 모니터로도 화면이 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있는 어, 노트북의 패널을 아예 분리해버리면 외부 모니터로는 정상적으로 어, 화면을 띄워요. 설마 될까 하는 마음에 해본 건데 어, 외부 모니터로 지금 화면을 띄우고 있어요. 다시 한번 노트북 패널 연결해 볼게요. 네, 확실하게 잘 연결했습니다. 확실히 에, 들어가는 느낌도 났고 확실하게 잘 연결했어요. 접촉 불량도 아니에요. 계속 만지고 있는데 안 뜨죠. 다시 한번 노트북의 패널을 분리해 볼게요. 그러면 자, 보시면 노트북 패널 지금 분리했습니다. 네, 지금 효과는 분명히 났습니다. 그리고 화면 떴고 부팅을 시도하고 있고요. 정상적으로 화면이 떴네요. 자, 그럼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아, 손님 노트북의 패널에 분명히 이상이 있는 겁니다. 노트북 패널에 케이블을 연결하기만 하면 내부든 외부든 어, 모니터가 제 기능을 전혀 하질 못해요. 그런데 패널에 그 케이블을 분리해 버리면 그나마 외부 모니터에라도 정상적인 화면을 띄웁니다. 아, 손님 노트북 패널에 어떤 이상이 있어서 왜 이런 증상이 나오는지까지는 그것까지는 저도 알 수는 없지만 손님 노트북 패널에 이상이 있는 거는 확실하고요. 사양도 아주 고사양인 게임용 노트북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 패널을 교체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 거고요. 노트북의 패널 이상 때문에 어, 이렇게 특이한 증상이 나온 것도 저도 처음 봤고요. 그리고 여러분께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